네. 자, 요 점이 뭔데? 요건 지금 교점이잖아요, 교점. 자, 이 교점은 어떻게 돼? 이 직선에다 대입해서 성립하고 이 직선에다 대입해서 성립하시겠죠, 그죠? 그럼 A 값을 먼저 구할 수가 있잖아. 왜냐면 이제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하니까 요 직선에다 대입하면 성립하기 때문에 여기 A 값을 먼저 구할 수 있겠지, 그지? 그럼 A 값을 먼저 구하신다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럼 대입하세요. 자, X 자리에다 어떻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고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성립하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A 곱하게 되면 플러스 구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시겠죠, 그죠? 그럼 요걸 표 하고 넘기면 어떻게 했어? A는 이가 되는 거야. A가 이가 된다는 걸 내가 알았지, 그지? 어, 그러면 요 자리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야, 이. 여기다 집어넣으세요. A를 여기다 이라고 딱 집어넣으신 거야. 자, 여기까지 되셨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B점의 좌표가 필요해. B점의 좌표. 왜 B점의 좌표가 필요하냐면 B점하고 A점의 요 거리 차이가 뭐가 되는가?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뭐가 돼? 밑변 역할을 하죠, 밑변 역할. 그래서 필요해, 얘가. 근데 요거는 이 직선이 어떻게 돼? C점이 지나는 점이기도 하지만 B점도 어떻게 된가? 이 주황색 직선에 지나는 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요 값을 구해낸다. 요건 어떻게 되냐면 X축하고 지금 만나는 거잖아. X축하고 만나는 걸 X절편이라고 하는데 X절편을 어떻게 구하냐? 그러면은 Y에다 영 대입했을 때 X값이 되지. 그래서 Y에다 영 대입하게 되면 어떻게 해? 이게 빵이야, 빵. 이게 빵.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칠이 제로가 되는 거니까 X는 지금 뭐가 된다는 거지? 이분의 칠이 된다는 거지, 그지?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뭐가 되냐? 그러면은 이분의 칠, 빵 이렇게 된다고. 이분의 칠, 빵. 여기까지 되셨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뭐냐면 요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뭐가 되냐? 그러니까 십이가 된다, 십이. 그럼 얘가 십이가 되냐, 십이. 그럼 여기 봐봐요. 요 좌표 때문에 요 삼각형의 높이가 지금 뭐가 되는 걸 알 수 있어? 삼이 되는 걸 내가 알 수 있다고. 그러면 이 밑변을 여기 밑변, 밑변 요걸 뭐라 하면 뭐 대충 그냥 뭐 알파든 베타든 하여튼 여러분 편한 거 하나 집어넣어. 그러면 여기 봐봐요. 얘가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냥 높이도 곱하고 밑변 요 알파까지 갖다 곱했을 때 이 값이 지금 뭐가 돼야 되는 거냐면 십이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십이. 그러면 요게 지금 이분의 삼이니까 반대편 어떻게? 역수로 곱해. 그럼 요 알파는 뭐가 되는 거야? 십이에다가 역수인 삼분의 이를 곱해서 처리하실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요거 약분되는 거니까 요건 어떻게 돼? 사가 되는 거고 이 값은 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팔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팔. 그럼 이 점의 좌표가 여기 팔이야. 팔. 팔. 팔이 아니라 여기, 여기 길이 자체가 뭐가 된다고? 요게 지금 팔이 돼야 되는 거야. 팔. 그러면 이 좌표하고 이 길이가 지금 팔이 되는 걸 내가 알고 있지, 그지? 그러니까 요 A 값도 어떻게 해? 이 A의 좌표도 알 수가 있어요. A 좌표도 알 수가 있어요. 자, 요거 이제 다 했으니까 아, 여기다 할까? 할 일 다 했는데.
그럼 보셔, 여기. 자, 봐봐요. 여기에서 요걸 뺐다고, 요걸. 요거도 매년 베타라고 이게 살짝 놓으면 이분의 칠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얼마가 나온다고? 팔이 나온다 이 말이지, 그지? 어, 그럼 자리를 바꿔. 그럼 베타는 얼마가 되는 거야? 자, 이분의 칠 이렇게 되고 요거는 넘어오게 되면 마이너스 얼마가 되는가? 이분의, 이분의 십육 이렇게 되시겠죠, 그죠? 이분의 십육. 그럼 요것은 요거 계산하게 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분의 십, 아, 구지, 구. 마이너스 이분의 구 이렇게 되나? 마이너스 이분의 구. 그럼 요 A점의 좌표는 어떻게 돼? 요 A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 제로 이렇게 된다고, 여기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뭐 이해하는데 뭐 지장이 없지, 그지? 아, 지장이 많으셔? <laughs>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문제에서 여기 보면 넓이가 지금 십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했을 때 어떻게 돼? 십이가 나오도록 해야지. 그럼 이 길이가 지금 팔이 돼야 되고, 요거는 지금 아까 어떻게 해? 엑스절편 구해서 여기 구해놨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도로 요거 빼면 어떻게 돼? 요 값이 나와야 돼, 요 값. 요 값. 왜냐면 요 점의 좌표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왼쪽 방향, 즉 마이너스 팔만큼 후퇴한 거야, 후퇴. 뒤로. 그럼 저 점의 좌표가 나오죠? 어, 여기까지 되셨죠? 어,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어, 이 점의 좌표하고 이 점의 좌표야. 무슨 점의 좌표냐 그러면은 요거 지금 방금 전에 구한 거 요거하고 얘는 지금 뭐가 되는가? 요거는 요 파란색 요 직선에 뭐가 되는가? 위에 있는 점 이렇게 돼 있죠. 위에 있는 점. 위에 있는 점이니까 여기는 어떻게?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거야. 대입하면 성립한다. 그러니까 요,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구, 제로를 갖다 대입해도 성립하는 거고, 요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도 성립한다 이 말이 되겠지, 그지? 이거 성립하니까 여기다 집어넣어, 여기다. 예, 저 끌고 오면 돼. bx 마이너스 y 플러스 c. 자, 요 점의 좌표에다가 봐봐요. 방금 전에 구한 거 마이너스 이분의 구, 제로를 갖다 대입하게 되면 성립하는 거지, 그지? 그럼 요거는 어떻게 돼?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구 b 플러스 c. 요게 지금 제로 요렇게 처리가 되는 거고, 이게 이제 조건식 일 번이야. 그 다음에 요거 순차적으로 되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성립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b 플러스 삼 플러스 c를 대입하면 어떤가? 성립하는 거야, 성립하는 거야. 이게 두 번째 조건이야. 그럼 어차피 여기 잘 C, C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위에 식에서 밑에 식을 뺀다고, 그냥. 위에 식에서 밑에 식을 뺀다. 빼. 톡 하고 빼. 그럼 이게 날아가겠죠? 그럼 여기서 이걸 빼는 거지, 그지? 그럼 빼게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구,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 플러스 일이잖아, 여기 일. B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빵이잖아, 빵. 아무것도 없어, 빵이야. 마이너스 붙이니까 어때? 마이너스 삼은 제로 이렇게 되는데, 이걸 우변으로 넘기세요.
그럼 여기 이게 삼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얘는 이분의 이랑 마찬가지인 거니까 이분의 칠, b가 삼 이렇게 되시는 거죠. 그럼 반대편에 여기 넘어가면 어떻게 해? 마이너스 역수를 이렇게 곱하잖아. 칠분의 이에 마이너스 이걸 곱하잖아. 그지? 그럼 칠, 마이너스 칠분의 육 이렇게 되신다고. 요게 b가 이렇게 돼요. b가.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 여기다. 여기다. 요쪽에다가. 그러면 c는 뭐가 되는가? 이쪽 보이시나? 요거 이항했다고 치면, 이항했다고 치면 이분의 구. 여기다 요거 대입하는 거죠. 그죠? 마이너스 칠분의 육을 대입하시게 되면은 요렇게 요렇게 약분 처리가 되시는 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칠분의 이십칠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칠분의 이십칠. 여기까지 뭐 되셨죠? 여기까지. 그럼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냐면, 자, 칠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됐잖아. 그럼 순차적으로 집어넣으면 돼. 자, 아까 A는 얼마였어? 요게 이였지, 이. 그럼 이 집어넣고. 자, B는 얼마였어? 마이너스 칠분의 육 이렇게 되겠죠. 칠분의 육. 그 다음에 C는 어떻게 돼? C는 방금 전에 여기 구했지? 마이너스 칠분의 이십칠 이렇게 되겠죠. 자, 안에 있는 거 먼저 계산하지 말고 이렇게 전개하자. 이렇게 뿅, 뿅, 뿅 이렇게 전개하게 되면 요거는 십사 이렇게 되는 거고, 얘랑 얘 곱하면서 어떻게? 마이너스 육. 얘랑 얘 곱하면서 마이너스 이십칠 이렇게 처리되시겠죠. 그죠? 그럼 최종적인 답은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십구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어요.